네, 반갑습니다. 영어 발음 전문가 김일승입니다. 저희 영어 리스닝 백 일의 기적 지금 잘 공부하고 계신가요? 이 책 안에도 오디오 강의가 들어있죠? 저희 넥서스 웹사이트에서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아니면 네이버 오디오 클립에서도 직접 터치하시면 바로 강의를 들을 수 있게 구성을 해뒀습니다. 이 책 안에 뭐 간단하게 모든 강의가 다 들어가 있죠. 그러나 영상으로도 한번 여러분께 설명, 진짜 동영상 강의, 동강, 인강을 여러분이 진짜 수강한다 이런 느낌으로, 물론 무료지만 이렇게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ay six 하나 해보겠습니다. 이거 반응이 되게 좋았습니다. For here or to go 이잖아요. For here to go.
For here or go.
이렇게 소리가 들려서 다른 나라에서 맥도날드, 맥도날드의 발음은 뭔가요? 맥도날드입니다. 강세는 두 번째 음절에 있다. 맥도날드 이렇게 하는 건데 뭐 다른 나라 맥도날드 가서 이렇게 음식을 주문하면 이런 표현하죠. For here or to go. For here or to go. 이렇게 우리에게 들려주지 않습니다. For here to go.
For here or go.
이렇게 들려주는데 이걸 청취하는, 이걸 리스닝하는 방법을 Day 식스에 제가 담아놨습니다. 힌트는 바로 이거죠. R과 모음 사이에 T를 굴린다. 아시겠죠? R과 모음 사이에 T를 굴린다. 그렇기 때문에 for here or to go인데 to의 T를 딱 보시면 R과 모음 사이에 끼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for here to go 이렇게 들릴 수 있는 겁니다.
For here or go.
밑에 표를 보세요. 이십팔 페이지 밑에 표. 저는 제가 제 책을 제가 썼기 때문에 안 봐도 다 알아요. <laughs> 이십팔 페이지 밑에 표. 첫 번째 or to. 원래는 or to인데 어떻게 들릴까요?
Aru.
그렇죠. 자, 듣고 따라해보세요. Or to.
Aru.
다시 한번 or to.
Oro.
좋습니다. 그 다음에 report it 해보겠습니다. report의 t를 딱 색깔을 입혀보세요. 그러면 R과 모음사의 T죠. R과 모음사의 T는 굴린다. 해보시죠. Report it.
Report it.
다시 한번 report it.
Report it.
좋습니다. 맨 밑에 sort out입니다. Sort의 T를 딱 색깔 입혀보시면 역시 R과 모음 사이네요. R과 모음 사이의 T는 굴린다. 해보죠. Sort out.
Sort out.
다시 한번 sort out.
Sort out.
되시죠? 쉬운 걸로 한번 해봤고 바로 오른쪽 페이지 보세요. 이십구 페이지 practice. 어, 몇 번 문장인가요? <laughs> 몇 번 문장인지 얼른 생각이 안 나는데 삼 번, 삼 번 문장 같아요. 삼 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영어 공부하기 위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I'm here to study English 이잖아요. I'm here to, here to의 to의 t를 딱 색깔 칠해 놓으시면 역시 R과 모음 사이의 T죠. 스펠링으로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발음 기호에서 R과 모음 사이의 T이기 때문에 here to가 here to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I'm here to study English.
I am here to study English.
이렇게 하면 되는데 here to 말고 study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 시간 이후부터는 study 그만하시고 이렇게 하세요. Stop.
짧게 발음하세요. 이 모음은 짧은 소리라고 제가 뒤에서 배울 겁니다. Stop. 됐습니다. 그 다음에 모음 사이에 D 굴리는 거 기억나시죠? 모음 사이에 D를 굴리기 때문에 study, study.
Study. Study.
좋습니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해보죠. I'm here to study English.
I am here to study English.
다시 한번 I'm here to study English.
I'm here to study English.
아시겠죠? 리스닝. 제가 이 영어 리스닝 백 일의 기적을 집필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뭘 것 같나요? 듣기 공부하는 방법 있거든요. 과거에는 그냥 많이 들으세요. 자기 전에 영어 틀어놓으면 아침에 귀가 열릴 거예요. 아니 잘 때는 저도 우- 저도 우리말 뉴스도 안 들려요. 잘 때는 <laughs> 저 자, 잘 때는 자야죠. 주무실 땐 주무시고 공부할 때는 하셔야 되는데 독해나 문법 같은 그런 영역보다 영어 리스닝 내지는 영어 발음 이런 것들은 확확 느는 느낌이 별로 없죠. 상당히 안타까운 일이죠. 왜냐하면 이 영어 듣기도 분명히 방법이 있거든요. 그 방법을 제시하는 책이나 방법을 제시하는 강의가 없더라. 그래서 이 영어 발음 전문가 김일승이 이 책을 쓴 겁니다. R과 모음 사이 T를 굴린다. 엄청난 전략 아닙니까? 이렇게 그 네이버 오디오 클립 저희 영어 리스닝 백 일의 기적 그 게시판 보니까 또 이런 글도 있더라고요. 정말 레전드다. 여러분도 레전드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day one부터 day 백까지 모든 것이 백 챕터 모두 다 모두 다 아마 레전드가 됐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영어 리스닝도 분명히 방법이 있다는 거 저를 꼭 믿으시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R과 모음 사이 T는 굴려진다. 기억하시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반응 좋으면 또 다음 영상도 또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어 공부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고생하셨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샘플 영상이기 때문에 어쨌든 고생하셨습니다. 영어 발음 전문가 김일승입니다.